포슬. 모르겠어요. 눈썹 그리는 거 싫어. 음, 냄새가 너무 좋다. 복숭아 냄새. 오, 오, 음. 오, 와우, 소주 냄새가 나요. 몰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입니다. 오늘도 약간 쿨쿨한 느낌으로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쿨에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저번 영상이랑 비슷할까봐 좀 걱정이긴 한데 제품을 완전히 다른 거 썼으니까요. 좀 제품 다른 거 보는 맛에 오늘 더 작정해서 쿨로 했는데 그런 거 보는 맛에 봐주시고 머리도 이렇게 해봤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같이 준비하러 가보실까요? 시작! 여러분, 저 큰일 났어요. 약간 혐짤일 수 있어요. 이마 보이시나요? 이마가요, 지금 이렇게 됐는데요. 왜 이렇게 됐냐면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이마 왁싱을 계속 받다가 한 달 정도 쉬고 이제 두 달 만에 간 거예요. 이마 왁싱 받으러. 나 말 잘하고 있나? 아무튼 한 달, 한 달에 한 번씩 이마 왁싱 받다가 두 달이 지나고 받으러 간 거예요. 그래서 엄청 무성하게 나 있었다 그랬잖아요, 저번 영상에서. 근데 이번에 특히 더 아프긴 했는데 그냥 빨갛게 계속 따가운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 왁싱한 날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제가 집을 한번 대청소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예상하건대 이 예민해진 이마에 먼지 막 이런 게 노출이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건가 싶은데요. 약간 습진 같거든요. 엄청 간지럽고 따갑고. 그래서 약국 가서 약을 받아서 약을 바르고 좀 괜찮아진 상태인 거예요. 제가 피부에 뭐가 나든 그렇게 막 어, 어떡해 나 여드름 났어 이거 어떡하지 피부과 갈까 이런 성격이 잘 아니거든요. 근데 이건 좀 심하잖아요, 그쵸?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저 이제 메이크업 해볼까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ESPOIR 선크림 써볼게요. 맨날 주구장창 이것만 쓰다가 <laughs> 너무 이것만 쓰나 하고 다른 선크림 써보다가 어 이것도 괜찮네 하고 얘를 잠깐 잊고 있었는데요. 거울을 설치하고 싶은데 일단 선크림은 모니터 보고 바르겠습니다. 여러분, 저번 영상 예뻐해주시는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기분이가 좋았지 뭐예요? 염색하니까 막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예쁘다는 소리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근데 제가 화면빨이 진짜 안 받는 스타일이래요. 저는 와, 이번 영상은 진짜 예쁘게 나왔다, 이번 사진은 진짜 사기다라고 생각했는데 실물이 더 예쁘고 뭐를 떠나서 이미지가 다르대요. 실제로 보는 그 분위기가 사진이나 영상에 안 담긴다고 하더라고요. 화면빨이 안 받는다라고 보통 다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속상하고 항상 그러면 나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사람인데 모든 사람들이, 날 모르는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얼굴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할 텐데 나는 그 얼굴이 아니라고? 그럼 내 얼굴은 뭐지? 막 이런 생각 있죠. 나를 실제로 만나는 사람보다 영상으로 나를 접하는 사람들이 나중엔 더더 많아질 건데 실물이 안 담긴다고 하면 전 너무 아쉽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마에도 바를게요.
아, 따가워. 간지러워요. 아, 기분이 안 좋아요. 이거 기, 아, 이거 느낌이 진짜 이상하거든요. 이런 게 나본 적이 처음이라. 아! <laughs> 짜증나요. 아우, 기분 안 좋아. 막 가시 많은 나무 남, 만지는 느낌? 오늘은 비가 많이 와요. 옛날에 비 온다고 해놓고 비가 오다 와, 안 오다 했었잖아요. 오락가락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계속 오네요. 천둥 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안 무서워. 나 혼자 산 지 엄청 오래됐거든? 천둥 따위 안 무서워. 저 너무 배고파서 오예스 하나 먹고 왔어요. 이게 꼈는지 확인도 하고 왔어요. 오늘도 역시 WAKEMAKE 컨실러로 먼저 얼굴에 칙칙한 부분? 목이 왜 빨개졌죠? 저 여기 왜 이러죠? 목이 안 물렸는데. 콩콩콩 찍어서 다크서클이랑 제 다크서클은 진짜 최강인 것 같아요. 여기 발라 마라. 발라 마라. 그래도, 그래도 나가야 되니까 가려... 에 가시나무에 컨실러 칠해요. 아유, 기분 안 좋아. 아유, 없어지겠죠, 여러분? 오늘도 엔티엠티 퍼프로 발라볼게요. 제가 저번 영상에 거울로 다 가렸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좀 신경 써볼게요. 원래 비가 오면 좀 우울하고 기분이 안 좋은데요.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죠? 미치겠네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일단 다크서클은 이렇게 퍼프로 일 차적으로 두드려주고요. 제가 다크서클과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방법을 이것저것 많이 써봤거든요. 저번 메이크업도 그렇게 하긴 했는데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어요. 와, 안 가려지는 것 좀 봐. <laughs> 아, 징그러 죽겠네. 이렇게 일 차적으로 해주고 오늘 파운데이션은 메이블린 거 써줄게요. 이거 한창 유행할 때 안 쓰다가 <laughs> 저는 꼭 뒷북치는 스타일이거든요. 다들 막 유행할 때 쓸 때 뭔가 같이 쓰기 좀 싫어. 무슨 스타일인지 알죠? 따라하기 싫어. 왜 그럴까? 인터넷으로 샀는데요. 호수를 화사하게 잘 산 것 같아요. 처음 써봐요. 이게 마스크에도 잘 견뎌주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으, 이유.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너무 먼가? 조금 더 가까이 오실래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호수 잘 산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살 때 호수가 되게 어렵잖아요. 고르기가. 저는 항상 밝은 이십일 호? 이십일 호인데 뭔가 좀 보편적인 이십일 호를 사면 조금 어둡고요. 약간 이십 호와 이십일 호의 사이? 이십일 호인데 좀 밝게 나왔습니다 하는 거를 항상 사거든요. 그래야 반톤 정도 밝게 바를 수 있어요. 엄청 달걀 귀신처럼 나오네. 조명을 좀 줄였어요. 이렇게 달걀 귀신을 만들어주고요. 음, 모공도 잘 가려주네요. 이거 되게 느낌이 좋아요. 몽실몽실 뭔가 퐁실퐁실한 느낌? 오늘 셔츠를 입어서 깃에 묻을까봐 여기까지만 발라줬어요. 그리고 이제 컨실러 타임. 제가 다크서클과의 전쟁을 끝내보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다크서클 좀 심한 것 같아가지고. 음, 파운데이션 한 번만 <laughs> 앞볼에 한 번만 더 올려줄게요. 정신이 없구만. 기분이 좋아서 그래? 기분이 좋아서 그래.
저는요 여러분 집순이거든요. 하지만 나가면 누구보다도 재밌게 놀아요. 누구보다 신나게 놀고 술을 안 먹어도 맨정신으로 술 먹은 애들보다 더 신나게 놀 수 있거든요. 근데 나가는 게 힘들어요. 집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혼잣말도 많이 하고 유튜브 하기 딱 좋은 성격이죠? 브이로그 찍기는 안 좋은 성격이지만. <laughs> 자, 이제 진짜 컨실러. 컨실러 더샘 영 점 오 호 쓸게요. 요, 요. 컨실러를요, 입구에서 좀 많이 덜어내서 다크서클 이 라인 있죠? 여기 이렇게 살살 발라줘요. 그 다음에 컨실러 브러쉬로요, 그냥 거의 제자리를 살살 펴주는 느낌? 집중해서 피겠습니다. 엄청 살살 해야 돼요. 세게 하면 그냥 긁어내는 거밖에 안 돼서 진짜 거의 지금 화면으로는 안 보이시겠지만 거의 건드리기만 하거든요. 거의 이렇게 이렇게 스치기만 하거든요. 어, 눈곱 있다. 아, 한쪽만 해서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걸. 이렇게 하니까 제일 잘 가려지더라고요. 퍼프로 두드리는 거는 어쨌든 퍼프가 가져가는 게 있고 정확히 그 부분을 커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커버가 덜 되는데요. 이렇게 컨실러 브러쉬로 원하는 부위만 올려놓는 것처럼 바른다기보다는 이렇게 얇게 펴서 올려놓는 느낌? 블렌딩이 잘 안 되는 부분은 그냥 손으로 톡톡 두드리면 되고요. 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보여주지도 않고 하고 있었네. 어때요? 너무 밝나? 조명 낮췄는데. 됐어. 그만해. 이거 메이블린 핏미 파운데이션 되게 뽀송촉촉하다. 뽀촉하네요. 엄청 뽀송한 건 아니고 뭔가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지? 뽀송은 한데 건조한 느낌이 아니고 포슬 이런 느낌? 모르겠어요. 이 컨실러가 밝으니까 콧대 중앙에 하이라이트처럼 한번 밝혀줄게요. 오늘은요, 레슨을 하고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를 만나요. 무슨 말이야? 되게 오랜만에 보는 친구를 봐요. 뭐 이해하셨죠? 그래서 좀 메이크업을 신경 써서 하고 있어요. 예뻐 보여야 되니까요. 오늘도 픽서를 뿌려줄게요. 거의 다 써가서 조금 마음이 아픈데요? 다 쓰면 사면 되니까요. 본품으로 사려고요. 이거 너무 좋아서. 픽서의 중요성을 깨달아버렸지 뭐예요. 근데 이렇게 알맹이 있게 뿌리면 안 되는데. 여기가 더 깨끗했으면 좋겠는데 아, 더 해도 될래나? 이 볼 쪽이 좀 더 깨끗했으면 좋겠거든요. 코코코 코코코 두들두들. 음, 바뀐 게 없나요?
됐어. 이제 피부 그만. 그리고 오늘은 스킨푸드 피치 거시기 어쩌고 이거 잘 흔들어가지고 왜 흔들었지? 왜 흔들었는지 모르겠네요. 이 뚜껑에다가 서큘레이터 때문에 가루가 날라갔어요. 뚜껑에다가 못 보여주겠어요. 서큘레이터는 여러분만 보세요. 요만큼 덜어가지고요. <laughs> 파우더 브러쉬로 이게 잘 묻혀가지고 이 상태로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이마에는 컨실러 더 안 했어요. 어차피 가려지지도 않을 것 같고 가시나무에 더 이상 손대기가 싫어가지고. 음, 냄새가 너무 좋다. 복숭아 냄새. 음, 이 맛에 이 파우더 쓰나 봅니다. 오늘은 그냥 전체 파우더 해줄게요. 얇게 전체적으로. 아, 냄새 좋아. 이마를 어떻게 하면 좋지? 아니야, 이마 그만 생각할래. 좋았어. 뽀송하게 해줬어요. 음, 오늘 마음에 든다. 그리고 뭐 하냐면 쉐딩! 쉐딩도 새로 샀어요. 그 마카다미아 블로썸. 삐아 라스트 블러쉬 피넛 블로썸이랑 아몬드 블로썸 되게 유명하잖아요. 나한테 잘 맞을래나? 코 쉐딩부터 해볼게요. 오, 좀 진하네요. 오, 생각보다 진한데요? 전체적인 색조를 맞춰주면 별로 안 진하게 느껴지겠죠? 말을 좀 똑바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로만 해줄게요. 이렇게 전체에 묻혀가지고 광대랑 구렛나루랑 턱선 또 이렇게 살려줘야 되거든요. 없는 그림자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생각보다 쉐딩이 진하구나. 저는 밝은 이십일 호인 것 같은데요? 제 톤에는 좀 진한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쉐딩 해줬습니다. 조그만 브러쉬로요. 이렇게 끝에 잘 묻혀가지고 눈썹 채워줄게요. 내가 그릴 부분을 뭔가 속에만 채워서 스케치하는 느낌? 이렇게 속을 채워주면 눈썹 그릴 때 너무 진해지지 않아요. 하지만 제 눈썹은 워낙 진하기 때문에 뭘 해도 너무 진해집니다. 뭐야? 말투가 이상했어. 이상하게요. 저 같은 분 계실까요? 비 오는 날에는 머리가 아파요. 왜 그럴까요? 기분이 좋던 안 좋던 비가 오면 이상하게 두통이 좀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머리가 조금 아픈데요? 그러던지 말던지 기분은 좋습니다. 애교살 그리기 너무 진할 것 같긴 한데 좀 진하긴 하네요. 뭐 눈화장 하면 괜찮겠죠 뭐. 그리고 눈썹 그려볼까요? 눈썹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레이를 못 찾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서 시켰어요. 이니스프리 거. 요게 색깔이 그레이인감? 꿈꾸는 새벽녘 그레이! 이거 샀거든요. 그래서 어제 테스트로 한번 그려져 있는 눈썹 위에다가 그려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쉐딩으로 한번 채워놨더니 별로 그릴 게 없네요. 그냥 끝에만 해주겠습니다. 아, 역시 그레이로 하니까 제 눈썹 색이랑 똑같아가지고 약간 눈썹이 여기까지 있구나 느낌이 있네요. 제 눈썹이 워낙 진한데 눈썹 마스카라를 안 하고 약간 그레이 브라운 이런 거로 그리면은 어디까지가 내 눈썹이고 어디부터 눈썹을 그린 건지 알겠는? 눈썹이 워낙 진하니까 브라운으로 그리면 그런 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건 좋네요. 그리고 이거 되게 싸요. 쿠팡에서 삼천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아, 하기 싫어. <laughs> 아, 하기 싫어 죽겠네. 눈썹 그리는 거 싫어. 안 하고 싶어. 오늘도 비가 와서 앞머리가 없을 예정이기 때문에 눈썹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신경을 써봤자 짝짝이죠? 하지만 그건 알아요. 아무도 제 눈썹에 관심 없다는 거. 하지만 제 만족 아닙니까? 눈썹 짝짝이로 나가면 굉장히 하루 종일 신경이 쓰이거든요. 하지만 짝짝이 아닌 적이 없다는 거. 아니야, 그래도 되게 가끔 우연히 잘 그려지는 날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아니라는 거. 그만해도 돼요? 저 그만할래요. 비 와서 가뜩이나 우울한데 눈썹도 짜증나게 하고. 원래 비가 오면 좀 우울하고 기분이 안 좋은데요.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죠? 조금만 더 할게요. 그만할래요. 그만. 이제 원래는 눈화장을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블러셔를 먼저 하고 싶어요. 왜냐면 바르고 싶은 블러셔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롬앤 거 블루베리 칩. 머리를 이런 색으로 하니까 좀 쿨한 컬러에 관심이 많이 가고 있거든요. 발라보겠어요. 예쁠 것 같아요. 요즘은 좀 눈 밑 바로 윗광대에 바르는 게 좋더라고요. 색깔 예쁘다. <gasps> 어떡해? 되게 예쁘네. 되게 맑다. 어, 오, 오, 예쁘죠? 보이시나요? 이 색감이? 내가 봤을 땐 조명을 더 낮춰야 색조가 더 잘 보일 것 같아. 조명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낮춰버렸네? 이러면 안 되지. 이 정도? 이 정도가 딱인 것 같아요. 진작 이렇게 할 거야. 색감이 네, 비슷하게 나오네요. 너무 예쁘죠? 계속하고 있어. 계속해도 뭔가 엄청 진해지고 막 부담스러워진다기보다 계속 맑게 예쁘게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기분이 매우 좋다. 자, 그리고 또 쓰고 싶은 게 있어요. 이것도 롬앤 건데요. 새로 사봤어요. 말린 장미. 네, 말린 장미 색깔인가 보죠? 오, 색깔이 굉장히 예쁘네. 오, 글리터도, 오. 발색을 해봤어요. 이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발색을 해봤거든요.
잘 안 보이네요? 네. 손에 있는 거 닦아야 되는데 물티슈 너무 먼데 어떡하지? 제가 촬영할 때 왜 멀리 있는 거를 가기 힘들어하냐면 저 거의 갇혀서 하거든요? 오른쪽에 뭐 브러쉬나 이런 거 올려놓을 책상, 왼쪽에 이거 화장품 트레이, 그리고 바로 앞에 조명 두 개, 그리고 카메라 이렇게 있어서 저를 삥 둘러싸서 저 침대에 올라가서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laughs> 귀찮잖아요. <gasps> 주변에 클렌징 티슈 없나? 잠수몽요. 어우, 못 찾겠어. 아, 클렌징 티슈가 원래 손만 뻗으면 닿는 곳에 있었었었는데 어디로 갔담? 그러면 저 손소독 티슈 있거든요? 이걸로 <laughs> 올리브영에서 <laughs> 샀던 것 같은데. 어우, 와우, 소주 냄새가 나요. 알코올이. 오케이. 어우, 소주 냄새. 우선 얘 먼저 베이스로 깔아볼게요. 베이스로 깔기 그렇게 훌륭한 색깔은 사실 아닌 것 같아요. 음영 컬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 팔레트에 살살 깔아볼게요. 무서우니까. 뭐야, 이쁘잖아. 이쁘잖아. 아, 눈썹에 빵꾸 났네. 나는 에이, 몰라요. 다들 뭐 내 눈썹만 쳐다보는 것도 아니고, 그죠? 몰라요. 베이스를 마저 깔아볼게요. 블러셔랑 색이 안 어울리면 어쩌나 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좋았어. 눈 밑에도 해줄게요. 오늘은 속눈썹 가까운 부분까지만. 무슨 말이죠? 속눈썹 나는 곳. 이렇게 하면 잘 보이려나요? 좀 징그럽다, 그죠? 그래도 잘 보이시라고 확대했습니다. 이렇게 베이스 깔았고요. 좀 조그만 브러쉬로 이 두 번째 색깔로 쌍꺼풀 라인까지만 발라서 음영을 더해주겠어요. 속눈썹 난 부분을 먼저 터치하고 쌍꺼풀까지만 올렸어요. 음, 이 팔레트 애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약간 붉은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마음에 들어요. 제일 조그만 브러쉬로요? 이거 제일 진한 색깔. 진한 색깔이 아니라 <laughs> 제일 진한 색깔. 언더랑 어, 이거 좀 예쁜데? 언더에 이렇게 콕콕 찍어줬어요. 어때요? 와, 이거 발색 장난 아니다. 엄청 세구나. 이렇게 콕콕 찍어줬어요. 좀 세졌죠? 괜찮아요. 이렇게 생겨먹은 걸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라인 가이드도 그려줘야 아이라인 실패할 확률이 적어져요. 저는 쌍꺼풀이 쏙 들어가는 눈이기 때문에 점막은 속눈썹 아래만 채워주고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주지 않아요. 섀도우로는 약간 이렇게 여긴 두껍고 여기부터 이렇게 이렇게 얇아져서 대충 바르는 시늉만 하는 느낌? 이렇게 섀도우했어요. 립을 뭘 바를지 생각을 못했는데요? 아직 립 차례가 아니니까 나중에 고민할게요. 귀로 해주겠습니다. 아, 눈곱은 왜 떼도 떼도 계속 붙는 거야? 왜 그런 거야?
비가 오니까 오늘은 꼭 <laughs> 저번 영상에서 제가 한 대 놓고 안 했는데 오늘은 꼭 마스카라 하고 나서 뷰러 한 번 더 해줄게요. 시간이 오늘은 여유가 있어서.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제 one pick 클리오 거예요. 점막, 제가 아까 말했듯이 속눈썹 아래. 눈 뜨면 저는 이렇게 하얀색이 보여요. 그래서 거기를 채워주는 거 거든요. 지금 허벅지에 아이라인 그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점막 채워줬고요. 방금 초점이 어피치한테 갔었나요? 그리고 아이라인 가이드 그려진 데에다가 다 덮는 게 아니라 약간 밑쪽에만. 오늘 자칫 사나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눈꼬리를 최대한 안 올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눈 모양 때문에 올라가 보이긴 하는데요. 최대한 일자로. 좋았어. 이렇게 그렸어요. 브라운 펜라이너로요. 아주 조금만 선명하게 해줄게요. 너무 선명하게 하면 무서울 것 같아요. 이 정도로 그냥 스치는 정도로만 해줬어요. 눈 밑에도 오늘은 건들면 안 되겠다. 조금 무서워요. <laughs> 무섭다는 게 제 기준에서는 인상이 강렬하다는 뜻이거든요. 뭐 안 좋은 뜻은 아니지만 가뜩이나 이목구비가 그렇게 순한 편은 아니라서 더 세 보이고 싶진 않거든요. 그리고 아까 썼던 롬앤 팔레트에서 이 펄을 눈 밑에 좀 올려볼까 봐요. 아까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어머 어머 뭐야? 되게 예쁘잖아. 저 원래 펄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애교살에는 그래도 잘 바르는 편인데요. 되게 예쁘네요. 음, 좋았어. <gasps> 오늘 완전 마음에 든다. 이거 영상 날아가잖아요? 저 울 거예요. 날아갈 리가 없어. 이제는 그런 실수하지 않아. 이제 립을 골라야 되는데요. 뭐 바르노? 에스푸아, 에스푸아? 에스푸아, 세레나데. 전체를 바르고요. 이렇게 바르고요. 클리오 립을 안쪽에 조금만 발라볼게요. 이렇게 한 줄만. 이렇게만 해야겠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블러셔를 조금 더 하고 싶은데요? 욕심일까요? 하고 싶으면 하는 거죠. 그죠? 이거 블러셔가요. 진짜 맑고 예쁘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너무 예쁘다. 음, 잘 만들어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자, 이제 저는 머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뿅! 마스카라 안 했어요. <laughs> 마스카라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페리페라 거 쓸게요. 너무 진하게 안 됐으면 좋겠는데. 살살 하고 있어요. 언더 하고 나서 원래는 통에 넣어서 한 번 더 묻혀서 하는데 오늘은 안 묻혔어요. 많이 안 묻어나왔으면 좋겠어서. 이게 가뜩이나 많이 묻어나오거든요. 이거 리뉴얼 되기 전에 요만한 마스카라일 때는 진짜 안 묻어나와서 뭔가 자연스럽게 짱짱하게 발려서 좋았는데 이건 뭐가 엄청 묻어나오더라고요. 아직도 그 조그만 마스카라 있긴 있는데 컬러만 있는 걸로 알아요. 막 뭐 붉은 브라운, 브라운 이런 거? 블랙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으려나 모르겠네. 이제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뿅! 자, 여러분 저 머리 다 했고요. 여러분한테 오랜만에 반묶음한 거 보여드리려고 어제도 반묶음 했는데 오늘도 반묶음 했고요. 무슨 말인가요? 제가 원래 봉고데기로 앞머리 안 해요. 봉고데기가 엄청 두꺼워서요. 앞머리 어차피 못 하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판고데기 키기가 싫어가지고 봉고데기로 괜히 여기 건드렸다가 지금 여기 데워서 빨개졌어요. <laughs> 아유, 가시나무 데웠어요. 자, 마무리는 픽서를 뿌려서 비가 오니까요. 어차피 밖에 나가면 다 풀리겠지만 아우 차가워. <laughs> 머리에도 그래도 안 뿌리는 것보다 뿌리는 게 덜 풀리긴 하더라고요. 발악하는 거죠, 그냥. 어차피 풀리긴 할 건데 덜 풀렸으면 좋겠어가지고. 자, 이렇게 저는 준비를 마쳤고요. 오늘도 약간 머리 색깔이 이래서 그런지 쿨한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서 해봤고요. 오늘은 롬앤 블러셔를 발견한 날이었어요. 이렇게 맑게 예쁘게 올라오는지 몰랐거든요. 이 블러셔 진짜 엄청 자주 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떠신가요? 괜찮나요? 하하. 자, 그러면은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예쁜 메이크업으로 찾아올게요. 요즘 계속 쿨한 것만 할 것 같아서 좀 비슷할까봐 걱정이긴 한데요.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안녕!